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이렇게 대나무를 가지고 옛날 한옥 목수나 대목장이 선을 긋던 목화를 만들었습니다. 목수학교에서 목화를 만들어 봤습니다. 옛날 우리 선조들이 한옥 지을 때 목수나 대목장들이 이렇게 목화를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그때는 연필도 없었고 얇게 가늘게 쓸 수 있는 볼펜도 없었죠. 오늘은 팀을 짜서 실제 쓰이는 한옥의 동자 기둥을 깎고 있습니다. 열심히 홈을 파고 있습니다. 하나, 둘. 이야, 실제 한옥에 쓰이는 동자 기둥입니다. 8인치 원형톱 현장에서는 스킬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치목할 때 아주 중요하죠. 목선에 따라서 원형톱을 잘 사용해서 깎아내고 그 다음에 망치와 끌로 파주면 됩니다. 저쪽도 많이 팠죠? 세 개 팀이 지금 동자기둥을 깎고 있습니다. 망치와 끌을 가지고 동자주, 동자기둥을 깎고 있습니다. 대들보 위에 올라가는 동자기둥, 동자기둥의 공간을 파내면은 그 자리로 중도리가 들어가면 됩니다. 절에 가도 어린 스님 있죠? 동자승이라고 하듯이 대들보 위에 올라가는 동자기둥 또는 기둥주자를 써서 동자주라고도 합니다. 기둥이 짧죠? 대들보 위에 올라가서 빈 공간으로 중도리가 올라가면 됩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동자 기둥입니다. 오늘 동자 기둥을 전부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치목을 하고 있습니다. 목선에 따라서 원형톱으로 자르고 끌과 망치로 공간을 지금 파내고 있습니다. 그 자리로 중도리가 지나가면 동자 기둥의 역할은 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심히 끌질을 해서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동자 기둥입니다. 끌질을 하고 있습니다. 반은 판 것 같은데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원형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한옥 지을 때 이 동자 기둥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주 잘 만들고 있습니다. 동자 기둥 또는 동자주라고 하는데 이렇게 주먹장으로 양쪽을 팠죠. 이제 조만간에 전부 치목을 끝낼 수 있습니다.
이 동자 기둥은 절에 가면 동자승이 있듯이 작고 어리기 때문에 동자승이라고 부르죠. 이 동자 기둥도 대들보 위에 올라가는 기둥으로 작기 때문에 동자 기둥 또는 동자주라고 하는데, 이 빈 공간에 중도리가 올라갑니다. 그것을 동자 기둥 또는 동자주라고 합니다. 치목이 거의 끝나갑니다. 열심히 치목을 하고 있습니다. 동자 기둥입니다. 대들보 위에 올라가서 중도리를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속을 통으로 빼내는 개통식이 있겠습니다. 드디어 통으로 속이 빠졌습니다. 이 가운데 들어있던 심을 전부 빼냈습니다. 이제는 좀 남은 부분을 다듬어주면은 동자기둥이 완성이 됩니다. 이 주목장은 약 15도 각도로 따줘야 됩니다. 로프를 시작해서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다 왔습니다. 치목이 끝나가는 순서입니다. 대들보 위에 올라가서 빈 공간으로 중도리를 올려주면은 동자기둥의 역할은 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마무리 단계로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 대들보 위에 올라가는 동자기둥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양옆으로 15mm 정도 홈을 파주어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주목장을 약 15도 경사지게해서 깎았죠. 이것이 제일 고난도로 힘듭니다. 원형톱으로 자를 때 가장 힘든 것이 이 주목장입니다. 깊이가 390, 420 정도 되니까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나 곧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속을 다 파냈습니다. 이제 이 밑에 아랫기둥에 이제 결구에서 맞춤을 하면은 끝이 나는데, 요것은 촉이라고 합니다. 촉. 촉을 밥 먹고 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동자기둥, 동자주 치목은 끝이 납니다. 아주 치수대로, 설계도대로 제대로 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이 사개 맞춤 중에서도 주목장을 두 군데 냈죠. 그래서 주목장으로 해서 중도리가 들어가면 중도리가 빠지지 않게 주목장으로 이렇게 팠습니다. 이제 이 뒷꽁무니에 아래 기둥과 결구시키는 총만 남았습니다. 총만 따주면 됩니다. 이렇게 원형톱으로 여기를 자르고 이 선을 따라서 양쪽을 잘라주면 여기 총만 남게 되죠. 한 4.5cm 정도 촉이 아래 기둥과 결구되면서 동자 기둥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들보 위에 올라가는 동자 기둥입니다. 작은 기둥이죠. 그래서 동자 기둥을 다 팠습니다. 촉이라고 해서 밑에 기둥에 결구시키고 이 위쪽에서 이쪽으로 종도리가 지나갑니다. 이것은 동자 기둥입니다. 모두 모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